자, 이거 첫 수확입니다. 아이고야, 장하다. 바람이 얼마나 세냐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한 거야. 여기 고추대를 아직 안, 야, 모기 달라붙는다. 얼른 가자. 여기 노루 발자국 봐, 이거. 이거. 어? 여기, 씨. 야, 이게 해필이면 고장 날게요. 뭐냐, 이거? 저게 15,000원이야. 됐다. 이 고추가 무거워서 얘네가 쓰러질 수 있으니까 지금은 따주자. 맛있어. 지금 먹어보니까 맛있어. 여기는 내 급해가지고 고추대만 해놓고서 끈을 안 묶어줬지. 얘도 마찬가지. 토마토는 벌써 열렸는데 지금 해주기에는 내가 모기한테 뜯기게 생겼어. 지금은 못 해주고. 야, 우리 닭이 아직 가출해서 안 들어왔다. 씨. 뭐 포도나무, 요거 가지, 요거 참외. 야, 이거 얘네들 살을까 죽을까. 이거 100, 300개 심은 건데 이거. 씨. 상추 알아서 잘 자라네. 하하, 얘네 물도 안 줬는데 살아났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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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이 나무 살을까 죽을까. 아이고 아이고, 여기 물 줘야 되겠다. 이거 말라 죽겠네. 이거 여기 물 틀어줘야 된다. 여기. 야, 위에다가 심어놨는데 옥수수 말라 죽기 직전이네. 이런 씨. 야, 첫 수확이다, 첫 수확. 응? 응. 그러면은 밸브를 내가 어딜 열어야 되는 거야? 여길 열어서 집 나간 닭이 안 보인다. 누가 잡아먹었나 본데. 사람만 보면 그게 다가서는데 먹이 달라고 다가서는 건데. 에이, 오늘까지 봤대는데. 여기 물 한 모금씩 나온다 지금. 얘 말라 죽을라 그러잖아 지금. 어? 딱딱하게 말라 죽을라 그러지 지금. 여기는 물 오늘 안 줬으면 내일 말라 죽을 뻔했네 이거. 씨. 어허, 이놈을 저기다 갖다 놔야 되겠군. 이놈을, 어? 노루가 저쪽에서 온다는 거 아니야. 어? 원래 이렇게 소리 나거든. 근데 저쪽 놈이 고장났잖아. 지금 노루 발자국 그거 봤지? 지금 안 해놓으면.